안건 조정 이제 신청이 들어왔는데요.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그것에 대해서 90일의 기간 동안에 이제 무슨 안건조정위원회가 구성이 되고 90일 동안 그걸 논의하자 이런 얘기입니다. 조국 인사청문회는 하자고 하면서 거기에 대한 증인은 90일 동안 논의하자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 이틀 동안의 인사청문회에서 증인은 한 명도 하지 말자 이렇게 되는 거고, 그렇게 함으로써 인사청문회 자체가 사실상 무력화되는 되게 되는데 또 이렇게 말할 겁니다. 자기들은 인사청문회 자체를 안 하려고 하는 건 아니다. 그런데 이거는 다 말뿐이죠. 말뿐인 겁니다. 그야말로. 그러니까 우리가 요청하는 것은 정말 정말 할 거면 이런 식으로 방해를 하지 마라. 그 증인만이 그렇게 문제라고 하면 우리가 증인의 누구를 채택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간사 간에 협의를 할 거다. 이건 한 명도 하지 말, 증인은 한 명도 없이 인사청문회를 할 거하고 말 거 말자는 얘기밖에 아니지 않습니까? 사실상 속내는 인사청문회 자체를 하지 않으려는 것이다. 우리는 이렇게밖에 볼 수가 없고, 만약에 정말 이런 식으로 나오면 그냥 아예 인사청문회장을 나오지 마세요. 더불어당은 그냥 우리끼리라도 진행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